두 사람 중에 한 명일 것이다.
두 사람? 두 사람?
<laughs> 하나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 난 들어갖고.
그래서 나
직관적으로 때렸기 때문에 지금 마피아의 농간에 다 놀아나고 있는 거야 지금. 안녕, 나는 기획 업무를 하고 있는 S라고 해.
안녕. 내 닉네임은 주디야.
안녕, 내 닉네임은 직각이고 어, 내 이름과 연관된 닉네임이라서 항상 이 닉네임을 사용하고 있어.
안녕, 나는 스포츠 마케팅 직무를 하고 있는 닉네임, 닉네임이라고 해. 별다른 이유는 없어.
되게 아, 절대 못 읽지.
절대 못 읽어. 절대 안 돼.
아, 사실 쓴 지가 좀 오래됐어가지고 나도 무슨 말을 썼었는지 명확히 기억이 안 났었는데
<laughs> 취준생 마음으로 그 간절하게 썼던 기억이 나가지고.
지원했을 때 당시 심정이 좀 떠오르면서 추억이 돋기도 하고,
아, 이 자소서는 어디 가서 공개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.
나는 사 번 문항이 가장 오래 걸리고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 게 이게 조금 당락을 결정짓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서 오래 고민했어.
나도 사 번 문항이 오래 걸렸는데 어, 작년에는 이 문항이 없었거든. 복붙이 안 됐다.
사실 나도 고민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아직도 기억나는 게 이 제출날이 백신을 맞은 날이었었어가지고 화이자에 약간 취해가지고 그냥 막 손가는 대로 막 급하게 써서 냈던 것 같은데 다들 고민을 많이 했고.
나는 어, 직각이 범인일 것 같아.
나? 왜 왜?
오늘 직각과 약간 스몰 토크를 나눌 일이 있었는데 혼밥을 좀 자주 한다 하더라고. 그래서
혼밥을 자...
혼밥을 자주 하는 사람이 혼밥 키워드를 떠올릴 가능성도 많고, 그래서 음, 난 직각이 범인일 것 같아.
나 지금 약간 소름을 소름이 돋았는데 혼밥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? S한테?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. 나 혼밥을 못하는 성격이어가지고
몰아가는 거야?
그래? 아, 원래 마피아는 처음에 처음에 이렇게 딱 지목을 해야 되기 때문에.
약간 내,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저런 거짓말을 해서 진짜
이 중에서 본가에서 떨어져 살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궁금해. 왜냐하면 본가에 없으면 혼밥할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이 이슈를 더 관찰하지 않았을까?
날카롭다.
혼자 사는 사람?
나 혼자 살아. <laughs> 아, 근데 어, 혼자 산다고 혼밥을 많이 할 리는 없잖아. 약간 어, 나는 혼자 먹기 좀 그런데 이러면서 집에서 맨날 막 먹을 수도 있는 거고. 아, 그게 혼밥이구나.
혼밥하는 사람들을 지켜볼 정도로 오지랖이 있는 사람이면 F가 맞는 것 같고, 이렇게 캠페인에 좀 이렇게 구체적인 안까지 갖고 온 걸 봤을 땐 J다. 약간 외향성을 보이는 닉네임이 마피아일 것이다.
어, 갑자기 이렇게?
직관, 직관적으로 때렸기 때문에, 직관적으로 때렸기 때문에
<laughs> 갑자기? 아.
나는 S가 진짜 마피아로 의심이 돼. 잘 보면 직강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계속 마피아로 지목을 하고 있어.
하나, 둘, 셋.
지금 마피아의 농간에서 놀아나고 있는 거야 지금.
네, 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이지수고요. 저는 현재 씨엑스 스포츠 일 팀에서 스포츠 마케팅 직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 스포츠 마케팅이라고 하면 국내에 있는 다양한 광고주들의 국내 혹은 글로벌 스폰서십을 운영하고 대행을 하는 업무를 말합니다. 제 엠비티아이는 이엔 땡땡입니다.
안녕, 내 이름은 박수직이고 지금 제작사 센터에서 카피라이터로 근무를 하고 있어. 카피라이터는 광고주의 문제를 크리에이티브한 솔루션으로 해결하는 그런 직무이고 내 엠비티아이는 아이엔 땡땡이야.
나는 내 이름은 서지현이고 나는 에이치알 운영팀에서 인사 업무 담당하고 있어. 그리고 내가 주로 맡는 거는 채용 업무고 입사 안내까지 도와드리고 있고 내 엠비티아이는 이엔 땡땡이야.
내 이름은 오광석이고 기획자, 그러니까 회사에서는 캠페인 플래닝 직무를 맡고 있어. 어, 비즈니스 사 본부 삼 팀에서 업무를 수행하고 있고, 기획, 회사에서 기획자는 보통, 어, 뭐 이런 광고 캠페인 전반을 기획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, 광고주와의 그런 회사 전면에서 전면적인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는 그런 직무야. 아, 내 엠비티아이도 이엔이야.
나는 츤데레 상사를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는 아무리 무섭다고 하더라도 나를 신경 써주고 챙겨주는 분이기 때문에 츤데레를 선택했고, 만약에 이제 마음 여리신 분도 물론 같이 있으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뭔가 그 사람의 감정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나도 에너지 소모가 심하지 않을까 싶어서 츤데레 골랐어.
T일 것 같아, T.
T? 난
감정이 좀 메말라 보이는 게 느껴져가지고. 음, 나는 반대로 개복치 상사님. 뭔가 개복치 상사님이 울고 계시면 같이 가서 좀 같이 울고, 웃고 계시면 같이 웃고, 우는 거 좀 좋아해가지고 같이 울어드릴 것 같아. 난 더 마음이 갈 것 같아.
아니 일단 어, 첫 월급으로 주식을 샀어.
어, 나는 이렇게 막 거창한 건 안 했고 그냥 먹고 싶을 때 배달 음식 시켜 먹는 거. <laughs> 왜냐하면 아 이거
아니, 나 그것 때문인데?
뭐?
아까 자소서 사 번이 혼밥인데
아,
그중에 혼밥한 것도 있어?
어, <laughs> 당연히 집에 있으면 혼밥을 하게 되겠지? 하게 되네.
음.
어쩐지 어쩐지.
나는 첫 월급으로 독립을 했어.
음,
지수는 무, 무조건 J인 것 같아.
무조건.
독립을 저렇게 쉽게 할 수가.
근데 나는 T는 아닌 것 같고 F 같은 게.
아, 그래.
왜냐면 막 언니랑 이렇게 독립하고 싶어 하는 것도 그렇고 뭔가 감수성이 풍부한 사람인 것 같아서.
음.
나는 엠프제이, 이엔에프제이야. 일단 이렇게 좀 인간관계를 잘 형성하려는 이 모습이 F랑 잘 맞는다고 난 생각을 하는데, 어. 보통 광고회사에서 기획 업무 하시는 분들은 엔프제 성격을 갖고 있으면 상당히 좀 편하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아직까지는 좀 그런 성격이랑 직무가 잘 맞아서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. 하지만 나는 마피아는 아니야. 어.
나는 이엔에프피야. 사람들 만나는 거 좋아하고 집 꾸미는 것도 진짜 좋아하고 그래서 엔에프피입니다. 나는 딱 봐도 아이엔에프피일 것 같아.
왜, 왜?
그냥 그런 것 같아. <laughs>
맞았어.
어.
우와.
완전 찐프피, 찐프피여가지고 개복치 같은 선배님들이 계시다면 함께 울어드릴 수 있는.
내 엠비티아이는 정의로운 사회운동가 이엔에프제이가
멋있다.
<laughs> 물론 내가 지금 아직 부족한 점은 많긴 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연결고리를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 잘 살필 수 있는 그러한 엠비티아이지 않을까 싶어. 대표적으로 그냥 이 광고라는 말인 것 같아. 아무래도 광고라는 말이 들어가면 직무가 좀 좁혀지니까 확실히 이제 지연이는 아니지 않을까.
일단 내 경험을 빗대어 보면 광고 얘기를 잘 안 써. 왜냐하면 그것은 일 번 문항이 다 썼기 때문에 여기선 좀 나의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해가지고 그거를 쓰는데, 이것은 일 번에는 왠지 그, 다, 그 직군에 대한 얘기를 쓰고 삼 번에 어 그래도 광고회사니까 광고 얘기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지금 쓴 티가 나기 때문에 광고 관련 직군이 아닌 두 사람 중에 한 명일 것이다.
두 사람? 두 사람?
지연이와 지수 중에 한 명일 것이다.
기획자스럽다라는 생각을, 그래서 주는 인상이 좀 분석적인 느낌? 기획 A가 아닐까라는 생각을.
나는 그 두 번째 단락에서 평범한 것에서도 다름을 느낄 때마다 저장하는 습관? 이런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친구들은 J밖에 없다고 생각해. <laughs> 음, P들은 이런 거 저장 안 하거든. <laughs>
우선 나는 확신을 했던 게 되게 J 성향이 많이 나타나잖아. 계획적인 모습들. 근데 지금까지 얘기해 봤을 때 확실히 이제 지연이나 수직이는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걸 난 느꼈고, 그리고 이제 뭔가 첫 번째 계획적인 모습 아니면 되게 광고스러운 모습, 갖고 싶다 이 야망 다 종합해 봤을 때 <laughs> 하나로 딱 떨어지는 느낌이 난 들어갖고 광석이지 않을까?
나 처음에 일단 광석이가 의심이 됐다가 지수도 살짝 의심이 됐다가, 근데 나 마지막 문항을 보고 개인적으로 여기서는 음, 기획자스러운 문체가 느껴져가지고 광석이 쪽으로 조금 더.
맞아. 나도 삼 번을 보다 보니까 아니라고 아까 우기는 것도 그렇고 <laughs> 광고라고 떡하니 써있는데 광고 직무가 아닌 사람들이 오히려 쓸 것 같다라고 말한 것도 그렇고 뭔가 어, 일부러 피하기 위한 작전이 아닌가.
지금 난 딱 말할게. 딱 말할게. 삼 번은 일단 내가 쓴 키워드를 좀 공개하면 손흥민에 대해서 썼어. 삼 번에. 어. 어.
손흥민?
어. 이 정도로 광고와 전혀 관련 없는 것을 쓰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.
손흥민을 왜 썼어?
어? 한계를 극복하는 그의 그런 자세나 이런 게 본받을 만하다 하고 썼기 때문에.
어떤, 어떤 한계를 극복했어, 손흥민이?
손흥민이 어, 골, 골 넣고 이렇게. 아, 자, 피해가려고 지금. 나 이렇게 확, 나 이렇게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어.
지수도 그럼 어떻게 썼는지.
어?
나는 삼 번 문항에 대해서 말을 하면 나는 그때 아직도 생각나는 게 나는 사막에서 피는 꽃? 약간 이런 뉘앙스로 갔던 것 같아. 아무래도 스포츠 마케팅을 하다 보면 되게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많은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잘 헤쳐나가고 기죽지 않는.
하나, 둘, 셋. 자, 그럼 이제 마피아를 공개하도록 할게. 마피아 등장해주세요.
어후, 다행이다. 아, 난 광석이가 너무 고마웠어, 계속.
어디 뭐 때릴 거 없나?
엄청 떨렸거든요, 오면서. 아, 도대체 어떻게 하지? 그래서 막 새벽에 거짓말을 연습하고 갑자기 마피아까지 하라고 하셔가지고 도대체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실까 하고. 근데 다행히 오늘 왔을 때 광석이가 <laughs> 많이 활약을 해줘가지고 되게 마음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.
안녕하세요. 비즈니스 사본부 삼 팀의 신입사원 오광석입니다. 제가 지금 비록 이런 모습이지만 저 열심히 할 테니까요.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동기들끼리 이런 프로그램을 갖는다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기도 하고 쉽게 할 수 없는 경험이기도 해가지고 좀, 좀 뜻깊은 경험이다 싶어서 참여를 했는데 어, 그런 기대만큼이나 좋은 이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아. 앞으로 내가 저 친구랑 어, 솔직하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잘 모르겠어. <laughs>
회사 열심히 다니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더 질문을 그 수직 오빠한테도 했었어야 되는데 왜 그걸 몰랐지 하면서 <laughs> 아쉽네요.
지금 제 모습을 보고 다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. 앞으로도 팀에 좋은 에너지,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는 그냥 매 순간이 기분이 좋고 행복하긴 했는데 다 같이 이제 엠비티아이 상황에 대해서 작성을 했을 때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. 그걸 통해서 이제 다른 동기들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지 않았을까 싶어.